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김완태입니다. 오늘은 어쩌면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지도 모르는 아주 재미있는 옛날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바닷속에 잠들어 있던 유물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처음 발견한 사람은 바로 어부였지요. 우연히 어부의 그물에 걸려 올라온 청자꽃병. 조사 결과 바닷속엔 수많은 보물이 실려있는 배 한 척이 묻혀 있었는데요. 그리고 그 배 안에는 무려 이만여 점이 넘는 유물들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어부가 끌어올린 건 그저 낡고 오래된 꽃병이 아니라 바닷속에 묻혀 빛을 보지 못했던 수만여 점의 수중 문화재였던 것입니다. 빠른 조류와 안개, 암초 등의 해상 악화로 배가 침몰하고 그렇게 물속에서 몇백 년 동안 잠들어 있던 유물이 바로 수중문화재인데요. 사실 신안선이 발굴되기 전까진 바닷속에 이처럼 엄청난 유물이 잠들어 있을 거라곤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유물을 최초로 발견한 사람들 대부분이 바로 여러분처럼 평범한 우리네 이웃이라는 겁니다. 제주 앞바다에서 해녀가 물질을 하던 중에 금팔찌를 건져내고 완도 앞바다에서는 키조개를 채취하던 잠수부가 청자를 발견했습니다. 어디 그뿐인가요? 서해는 그야말로 수중문화재의 보고라 할 수 있는데요. 태안해역에서 주꾸미가 고려 청자를 물고 같이 올라오는가 하면 마도 해역에선 스물넉 점의 청자가 어부의 그물에 무더기로 걸려 올라왔습니다. 이들의 신고가 없었더라면 여전히 바닷속에서 흙더미와 함께 뒹굴고 있었을지도 모를 우리의 수중문화재. 여러분들이야말로 수중문화재 발굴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일 등 공신입니다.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는 어부의 신고 끝에 찾은 신안선을 시작으로 사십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 삼백 개소의 신고 해역을 탐사했습니다. 그 결과 충청도와 전라도에 묻혀있던 수많은 난파선과 유물들이 세상에 빛을 보게 되었죠. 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 이 광활한 바다에 아직 깨어나지 않은 유물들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상상만 해도 참 가슴 설레는 일 아닌가요?
그렇다면 과연 신고는 어떻게 하는 걸까 궁금하시죠? 그 방법을 아직도 모르셨다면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삼시세끼를 챙겨 먹는 것보다도 더 쉬우니까요. 수중문화재를 발견하면 칠 일 이내에 시군 구청이나 경찰서에 신고를 하면 되는데요. 현장 방문 그리고 전화 모두 가능합니다. 이때 매장문화재 발견 신고서를 작성하는 것 절대 잊지 마시고요. 발견 신고된 문화재는 가치평가 후 신고자에게 평가 금액의 절반을 보상금으로 지급합니다. 추후 발굴 조사를 통해 신고 지역에서 더 많은 유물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이때는 발굴된 전체 문화재의 가치를 고려해 최대 일억 원의 포상금이 또 지급된다는 사실. 그런데 혹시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죠. 온전한 형태의 유물이 아니라 도자기 파편을 발견할 수도 있을 터. 혹시 가치가 없다고 그냥 버리거나 무심코 집에 가져간 적 없으세요? 하지만 도자기 파편을 신고하더라도 신고 해역에서 다량의 유물이 발굴될 경우 역시나 보상금과 포상금이 지급됩니다. 그러니 뭔가 발견했다 싶을 땐 어떻게 하라고요? 그렇죠! 신고! 별거 아니다 싶어서 집으로 가져가면 도굴범으로 오해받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네 삶의 터전인 바다에는 수많은 난파선과 귀중한 유물들이 어둠 속에서 자신을 찾아달라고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가치를 되찾아줄 수 있는 것은 바로 당신, 여러분들의 관심입니다. 바닷속에 잠들어 있는 우리의 역사에 새 숨결을 불어넣어 주십시오. 우리의 새로운 미래, 바로 당신의 신고로부터 시작됩니다.